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울산광역시당 어, 총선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어, 선거 일 호 공약 울산 공공의료원 건립에 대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예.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울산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응급 현장에서 사투 중인 의료진과 공무원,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위해 통해 자기 방역에 힘써주시는 국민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후보들도 시민의 안전에 작은 힘이나마 보태기 위해 가지고 지역 곳곳에서 방역활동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이 상황이 극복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 확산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상황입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는 탁월한 학습 능력과 연대의 힘으로 고난을 이겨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 사태도, 사태도 이겨낼 것입니다. 배워나가면서 피곤하지 말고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사태는 곧 지나갈 것입니다. 문제는 이번 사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배운 것을 어떻게 자산으로 남기고 실천해 나갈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울산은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공공병원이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 가슴 아프고 뼈아팠습니다. 그동안 지역사회에서 끊임없이 요구해왔던 공공의료원이 왜 필요한지 새삼스럽게 또한 절감을 했습니다. 울산시당은 지역의 현실을 중앙당에 알리고 현재 추진 중인 산재 전문 공공병원 병상 규모를 오백 병상으로 확대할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중앙당 역시 지역의 요구를 반영하여 오백 병상으로 규모 확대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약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울산은 공공보건의료 체제의 안정적 구축을 위해 가지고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후보, 후보들은 울산의료원 설립을 울산시당 일 호 공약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산재보험기금으로 만들어지는 산재 전문 공공병원 역시 공공의료, 보건의료 기능 강화를 통해 가지고 지역사회에 상당한 기여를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그 기능과 역할에 있어서 공공의료원은 의료원을 대체하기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공공의료원의 설립은 지방의료원이 의료원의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근거를 하는 것입니다. 지방의료원은 공공의료 보험사업과 감염병 지원사업을 하도록 법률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방의료원이 있어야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서 공공의 보편적 의료, 어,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와 같은 상황에 제대로 대처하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합니다. 공공의료기관 병상수 확보도 중요합니다. 울산은 공공의료기관 병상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이천십사 년 건립될 산재병원 전문병원 규모가 삼백 병상에 머물 경우 울산의 공공의료시설 병상수는 이천육백 명당 한 개입니다. 이천십팔 년 현재 울산과 인구 규모가 비슷한 광주의 공공의료기관 병상수는 이천칠백오십삼 개로 오백삼십 명당 한 개입니다. 대전은 삼천백이십구 개로 사백칠십 명당 한 개입니다. 우리가 공약하는 울산의료원 규모는 오백 병상입니다. 기존 울산시립노인병원 백삼십 병상, 이천십사 년 건립 예정된 산재 전문 공공병원 오백 병상을 확대해가지고 오백 병상 규모의 울산 공공의료원 건립 공약이 모두 실천이 된다 해도 천십사 명당 한 개꼴로 타 지역에 비하면 아주 부족한 실정입니다. 울산 공공의료원은 지역의 공공의료 거점병원으로 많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지역의 공공의료 보건서비스 질을 한층 높여낼 것입니다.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안전을 보살피는 데 많은 힘을 쏟아붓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함께 코로나십구 재난을 하루빨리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안녕과, 안전과 민생을 위해 한발 더 힘차게 뛰겠습니다. 울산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의 힘을 힘차게 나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질문 이게 이제 수지 분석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지방의료원이 갖는 그런 이제 혈세 먹는 뭐 이런 쪽에 대한 그런 운영의 문제, 비용의 문제, 그런 문제를 또 차치하더라도 울산이 이제 국공립 의료병원, 의료원이 너무 없기 때문에 선거 때마다 이제 이런 얘기가 왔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문재인 음, 그 대통령의 대선 공약 때도 혁신형 공공병원을 이제 대선 공약으로 내세웠는데 그거하고 다른 겁니까?
예. 예. 네.
같은 겁니까? 계를 같이 하는 겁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약간 좀 방향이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국립공공의료원 부분들에 대한 그 기존의 주장은 이 자, 이 실질적으로 국가가 전체적인 운영 주체가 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고요. 근데 국가기관 자체에서 직접 운영하는 그 공공의료원을 어떤 지방보다는 그쪽에서는 권역별로, 큰 단위 권역별로 좀 운영하고자 하는 움직임들이 강한 상황에서 어, 울산 같은 경우는 산재 전문 병원을 공공병원의 성격들을 강화시킨 것이고요. 그리고 산재 전문 공공병원은 뭐 아시다시피 목적성 예금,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공공성을 강화시킨다 하더라도 굉장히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의료원이 원래 가졌던 지역거점 병원은 실질적으로 지역거점, 지방의료원의 지역거점 병원으로 추진하고 있는 흐름들이어서 어, 지금과 같은 코로나 사태나 이런 것이 벌어졌을 때 전염병 예방 활동이나 중점적인 역할들을 하려면 지방의료원으로 가는 게 좀 합당하다라고 보고 지방의료원, 공공의료, 지방공공의료원을 일 호 공약으로 잡았게 된 겁니다.
음, 질문있습니다.
예.
어, 이, 이, 이 공공의료원을 산재 전문 공공병원과 별개로 추진하시겠다고 말씀인데요. 이 산재 전문 공공병원이 지금까지 흘러온 그런 방향이나 모양새를 보면은 방금 기자가, 어, 질문했듯이 말이죠. 어, 대통령 대선 공약에는 국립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좀 더 지나서는 또 규모가 축소되고요. 그리고 또 시민들이 바라는 오백 병상이 아니고 결국 삼백 병상에 내려갔습니다. 자꾸 규모가 축소된 거죠. 그런 상황에서 에, 물론 당에서는 오백 병상으로 향상시키겠다 하고 있지만은 그것 또한 난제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 어, 공공의료를 새로, 어, 건립하겠다. 물론, 어, 공약을 제시하는 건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공약상 일 호입니다. 일 호인데 우리 여기에 여섯 명이 다 마음을 모았고요. 또 우리 시당에서 중점적으로 하는 일 호 공약입니다. 전 당선만 해주시면 가능합니다. 빨리.
그러면 그 말씀 역으로 하면 당선이 안 되면 되겠네요.
아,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볼 때는 다 되면은 가장 빨리 할 수 있다. 이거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세요.
네, 그, 예,
이게 우리 울산의 의료 현실이 어, 산재 공공재활병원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어, 사실상 방금 데이터 드린 것처럼 어, 여전히 그게 들어온다 할지라도 꼴찌 수준입니다. 여러 가지 의료 상황이. 그래서 어, 우리는 이 공공의료원을 다시 한번 어, 요구해도 충분히 어, 설득력이 있고 또 타당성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코로나 사태를 봤을 때 우리 울산이 그래도 이 정도니까 다행이지, 여기서 더 확산되었을 때 공공의료 시설이 갖춰야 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굉장한 위험성이 닥쳐올 수 있거든요.
제가 좀 전에 그런 질문을 한 이유는 어,
예, 예. 좀 전에 질문한 거에 추가적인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조금만 하겠습니다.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이, 지금 여러분 하신 건 제일 호 공약입니다. 일 호 공약은 다른 거하고 달라서 상징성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그냥 발표만 한, 그러고 나서 끝나버리는 공약이 돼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능성이 있냐고 여쭙는 겁니다.
어, 제가 그, 저, 어, 정책위의장, 의장과 연언을 했습니다. 하고 질문은 우리 시당에서 이제 정책실장하고 그 내용을 했고요. 어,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그렇고 지금 현재의 이 상황이 위중한 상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그걸 잡아가지고 울산에는 빨리 의원, 국립병원이 아니면은 의료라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합의를 받는 겁니다.
예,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또 지금 바로 당장 실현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것에 대한 부분에서 당장 있다라는 확답을 드리기는 지금 어렵습니다. 근데 그 질문은 제가 좀 오랫동안 울산광역시 추진할 때도 똑같은 질문을 받았었고요. 케이티엑스역 추진할 때도 똑같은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태화강 국가정원 역시 똑같은 질문을 받았었고요. 저는 정치는 지역의 요구들, 주민들의 요구가 무엇인지를 뽑아 올리고 그것을 이슈화시키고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저희들 오늘 일 호 공약으로 발표한 이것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타 지역은 약 오백 명당 삼백 불의 병상이라면 우리는 천 명당 삼백 불의 병상 정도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 시당의 전원이 물론 다 승리를 위해서 뛸 것이고 단 한 명의 당선자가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이것을 위해서 뛸 것이고요. 진짜 뭐 저희들 이후에 지금 현재 사 년의 임기 동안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이것을 지역의 요구로 다시 전면 부상시키고 반드시 실현시켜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장 눈앞에 이거 이루어지느냐라는 질문보다는 이것이 울산 지역에 정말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시민들에 대한 안전에 위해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주시고, 어, 언론사에서도 이것이 정말 울산 시민들의 하나의 염원으로 부각시킬 수 있도록 좀 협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훈 의원님, 좀 전에 말씀하신 것 중앙당 정책위하고 상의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예.
공공의료원에 대해서.
예.
아, 제가 그 질문을 드린 취지하고 요지가 뭐냐면, 어, 뭐 공약은 실현될 수도 있고 실현 안 되는 공약도 많습니다. 실현 여부를 떠나서, 어, 과거 이제 대선 때, 어, 시민사회단체가 국립병원 형태의 공공병원 건립이 시급하다. 일단 대통령 공약인 혁신형 공공병원 건립을 환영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럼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 대선 당시에는 국립병원 형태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실현이 안 됐어요. 그러면 굳이 우리가 지금 총선에서 지방의료원이 그 시에서 시립으로 건립과 운영의 비용을 대부분 부담해야 되는, 그렇게 우리 스스로 그 틀을 그렇게 좁혀가지고 공약을 이것만으로 낼 필요가 있느냐는 거죠.
제가 그 당시 대선 공약에 참여했기 때문에 어, 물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이, 이걸 하더라도 훨씬 열악하다는 거죠.
네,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십육 개 시도에 어, 사실 의과대학과 공공병원 다, 국립병원 다 두 개 되어 있습니다. 그 기능을 의과대학 하게 될, 울산에는 광역시가 됐지만 광역시다운 모습을 갖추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국립대학교가 하나 없잖아요. 종합국립대학이. 그런 것부터 시작하는데 사실은 아까 말씀처럼 뭐 부산의료원, 진주의료원 여러 가지 이게 공립 공공의료원이 있었는데 대부분 다 실패했습니다. 그 이용도도 굉장히 떨어지고요. 그 주된 이유는 뭐냐면 그 의료진의 인건비가 일반 병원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래서 의료진이 갖고 있는 기술이 굉장히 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두 번째, 울산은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필요한데 그 의료인을 공급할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울산 대학병원이 사실은 삼 차 병원이고 제대로 된 대학병원의 기능을 해줘야 되는데 울산 해성, 과거 해성병원보다는 오히려 서울 아산병원이 울산대학병원 의과대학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를 울산이 갖고 있죠. 또한 울산대학은 사립대학이고 국립대학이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의료인 공급과 의료의 질 문제 이런 것들 다 이렇게 함께 되어 있는데 우선은 이게 산재공공 병원을 지어서 최대한 부지를 확보하고 해서 일 차적인 예산이 투입되는 것이고 그것에 최종적으로 의과대학 설립해서 의료진의 공급까지도 다 해야 되는데 우선 첫 삽을 뜨는 것입니다. 첫 삽을. 그래서 예, 지금 산재병원부터 해서 지금 유니스트도 마찬가지 그 부근에 어쨌든 대규모 의료단지가 있어가지고 울산 시민의 염원을 담아서 이제부터 준비를 해가는 과정이지 이것 따로 저것 따로 하는 부분은 아니, 아닐 것이다. 전부 다 울산에서는 큰 세수에 대한 손실로 올 수 있습니다.
제가 그, 그 말씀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며칠 지난주가 그때 에, 총회할 때 사무총장을 만났을 때 조정식 우리 그 정치부장을 만났죠. 만나서 이게 참 위중한 상황에 울산이 시설이 너무 열악하다. 그래서 공공, 국립병원이 아니면은 어려운 또 해줘야 된다. 그러자고. 그럼 이걸 갖다가 하시, 해줘봐. 열심히 하니까 실무진에서 충분히 이야기했다. 됐고, 다시 자기가 전문의를 불렀습니다. 다시. 불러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약속하는 거는 국민시민에 대한 약속이다.
당선을 떠나가, 떠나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충분하게 시민들에게 해줘야 될 행정서비스다. 언론에서 보도해도 되겠냐? 된다. 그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뽑아주시면 제대로 하겠습니다.
예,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예, 없으면 어, 오늘 함께하지 못한 우리 기초의원 재보궐선거 후보 어, 두 분은 따로 시간을 잡아서 인사와 함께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